내.만.집 기도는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하는 자리로 나오게 하시는 그런 계기가 아주 많이 된 것 같아요. 사실 오래 직장 생활 오랫동안 하면서 짜투리 기도만 했었는데 이 내.만.집 기도 릴레이 통해서 하나님하고 진지하게 앉아서 시간을 보내고 요즘은 점점 기도 시간이 늘어나는 거를 경험하고 있어서 많이 기쁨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.
아, 네, 저 이번에 내.만.집 기도 때문에 카톡으로 오는 이제 기도 제목을 받아보고 잠시 이제 집에서 하다가 오늘은 특별히 교회 나와서 이제 기도 드리게 됐는데 확실히 집에서 하는 것보단 교회에서 이제 기도하는 게 더 집중도 잘 되고 더 깊은 기도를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.
29개의 교회가 분리 개척되면서 저희가 삶의 집 근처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그 이유가 내.만.집 프로젝트랑 연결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늘 가까이에 오가는 길에 저희 교회가 있고 그 교회에 들려서 주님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이 시간들이 너무 감사하고요. 또 교회에서 또 제시해 주신 그 릴레이 프로젝트, 누군가를 지명해가지고 또 기도의 자리에 초청하는 그것들이 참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 저희 그 다락방에서는 단톡에다가 저희가 지명하면서 부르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교회에 나올 수 있고 또 교회에 나오지 못한다 하더라도 집에서 기도의 자리에서 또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 시간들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이 내.만.집 기도를 통해서 저도 요새 참 감사한 게 많은데요. 가장 큰 게 일단 기도의 기쁨과 즐거움을 깨닫는 정말 복된 기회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예전에 저 혼자 집에서 기도할 때는 저에 대한 간구 <laughs> 아니면 다락방 딱 저의 주변인들에 대한 간구만으로 기도를 했다면 내.만.집에 와서 이렇게 안내하시는 걸로 기도를 하다 보면 이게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한 기도가 나오고 그리고 감사가 오히려 더 넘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는 기도를 이렇게 오래 하는 게 참 힘들었는데 내.만.집에 와서 이렇게 예배당에서 기도를 하다 보면 20, 30분은 이렇게 정말 금세 기도하다 보면은 금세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기도의 힘이 키워진 것 같아서 참 감사했고요. 그리고 저희끼리도 되게 나눔을 많이 이제 다락방에서도 하고 이제 다른 봉사팀에서도 하는데 이렇게 교회 문턱이 낮아진 것 같아서 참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에 사실은 예전에는 뭐 주일 예배 때나 봉사 때 외에는 이렇게 교회 올 일이 없었는데 이게 내.만.집 기도로 다 오픈되어 있으니까 뭐 치과 가다가 아니면 뭐 약속 시간 잠깐 전에 2, 30분 전에 와서 이렇게 수시로 기도할 수 있어서 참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단순히 잠깐의 이벤트가 아니라 사실 저희의 <laughs> 바람은 계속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그래서 참 감사한 기회였습니다. 네.
저는 이번 릴레이 기도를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. 정말 제가 거기 남편을 잃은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. 이번 이 릴레이 기도를 통해서 새 삶을 살아가는 마음으로 살고 있고요. 그 슬픔을 <laughs> 다 이곳에 와서 제가 해소를 한다고 할까요? 하나님과 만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매일매일 이 기도를 함으로써 지나가다가도 들리고 시간 나는 대로 오고 있습니다만은 매일 할 말이 너무 많고 너무 기도드릴 제목이 많아서요. 어느 날은 다 못하고 갈 정도로 아쉽습니다.